이제 영끌을 해도 집 사기 어렵다고 한숨 쉬는 분들 많죠. 어, 이런 상황 어떻게 진단해야 될까요? 어, 대한민국 부동산은 언제까지 오를 것인가의 저자이자 어, 각종 매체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인 분이시죠. 어, 김인만 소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인만 부동산 경제연구소 소장 김인만입니다.
하반기 집값이 더 오를 것이다, 또 떨어질 것이다 이런 논란이 여전히 있는데요.
네. 네.
어, 지금까지는 뭐 더 오르는 분위기가 좀 더 우세한 듯 싶습니다. 어, 지금의 부동산 시장 먼저 어떻게 진단을 하고 계신가요?
아, 이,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참 답답하거든요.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싶은데, 그렇죠.
네, 한숨이 깊게 느껴집니다. 네.
한 좀 저도 굉장히 좀 진짜 제 희망사항은 빨리 좀 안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네.
제가 부동산 쪽에 일을 하고 있지만 저도 집값 오르는 거 바라지 않거든요. 그냥 집값이 안정돼서 뭐 너무 떨어져도 안 되지만 그냥 안정이 되기를 원하는데, 올 하반기 말씀하셨잖아요.
음, 네.
올 하반기만 바라본다면 과연 집값이 안정될까?
네네. 음,
떨어질까에 대한 굉장한 의구심은 들어요. 왜냐하면 집값이 떨어지려면 이제 우리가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 보면 일단 공급 물량들이 많이 나와줘야 되고요.
음,
수요는 좀 안정이 돼야겠죠.
음,
수요가 과수요가 생기지 않아야 되는데, 먼저 공급 얘기하면 이제 사전청약하면, 사전청약이 뭐냐면 본청약 전에 한 이, 삼 년 전에 사전청약을 하잖아요.
음,
그러면 본청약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정도 된다라고 보면 입주 물량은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이천이십육, 칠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나올 텐데, 지금 부동산 시장은 뭐가 문제인 거예요?
음, 음,
지금, 지금 공급이 부족해.
음, 그쵸. 네. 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공급 계획들이 실질적으로 공급, 입주 물량으로 연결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요.
음,
그 방법이 아니라면 다주택자들 매물 있잖아요.
음,
다주택자들 매물이 이제 좀 쏟아져야 되는데 거기는 또 양도세 막혀 있습니다.
그쵸. 예.
양도세, 중과세 막혀 있는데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음.
삼 주택 규제지역 삼 주택 중과세 되면 몇 프로인지 아세요?
뭐 규정상 칠십오 퍼센트, 예.
칠십오 퍼센트인데 세율이 칠십오 퍼센트고 양도세율이 칠십오 퍼센트고 지방소득세까지 하면 팔십이 점 오 퍼센트거든요.
음, 음, 와,
그러면 십억 원이 남으면 계산해 보세요.
네.
십억 원이 남으면 팔억 이천오백만 원은 국가에 헌납을 해줘야 되고, 내가 가지고 가는 돈은 일억 칠천 뭐 얼마인가요?
음, 야,
그 정도 가지고 가는데 과연 어느 누구가 우리 기자님 같으면 십억 남았는데 내가 일억 칠천 가지고 가고 나라에 대략 한 일억 삼천 내라고 하면 팔겠습니까?
네, 네. 정말, 어, 예, 예, 음, 네. 정말 어쩔 수 없는 경우 아니면 진짜 팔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음,
최악의 경우 아니면 안 팔고 그냥 종부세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일단 내고 내년이 대선이잖아요.
음, 음,
어떻게든 되겠지. 일 년, 이 년은 무조건 버틴단 말이에요. 그렇게 본다면 매물 안 나와요. 그러면 일단 공급은 막혔죠.
음, 음,
예. 지금 공급 계획도 당장 물량이 안 나오고 다주택자들 매물, 상대적인 매물이라고 하는데 절대 매물은 오 년 후에, 상대 매물은 양도세에 막혔다.
네, 음, 음,
그러면 이제 수요예요. 수요가 좀 잠잠해져야 되는데 양치기 소년 이야기 아시죠?
음,
제가 최근에 한번 찾아봤어요.
음, 아, 네.
양치기 소년이 거짓말 몇 번 해가지고 주민들의 신뢰를 잃어버렸을까 찾아보니까 뭐 몇 번이라고 나오는 곳들도 있고 세 번이라고 나오는 동화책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세 번 정도죠.
<laughs> 음, 그쵸. 네.
한 번, 두 번 정도는 기다려주는데 우리 친구들도 세 번 거짓말하면 안 믿어주잖아요.
음, 음,
정부 대책이 몇 번 나왔나요? 한 스물여섯 번?
그쵸. 예.
사 년 동안 스물여섯 번 이상이 나왔는데 국민들은 이제 저는 이제 추가 대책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음, 음,
왜냐하면 나와도 먹히지가 않아요.
음, 뭔가 혼란을 더 줄 수 있을까?
저라도 어, 부동산 전문가들도 무슨 대책이 나온지 몰라.
음, 음,
저도 지금 제 피씨에 따로 정리를 해놓고 있는데 그걸 보지 않으면 무슨 대책에 무슨 내용이 나온지를 모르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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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우리 국민들이 그걸 어떻게 알까? 대책의 효과가 전혀 없고요. 신뢰가 바닥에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집값이 잡혀주면 괜찮은데 사 년 동안 잡겠다, 기다려달라고 했는데 안 돼버렸고요.
음, 네.
작년부터 정부의 기조가 약간 바뀌었어요. 뭐가 바뀌었냐면 작년 봄까지만 하더라도 원상회복시키겠다, 집값 잡겠다, 믿고 기다려달라고 하다가 작년 하반기부터 그런 얘기가 속 들어가 버렸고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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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급이 문제야. 공급을 늘리겠다라는 말만 계속 하는데 공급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음, 음, 그쵸. 당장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최근에는 실수요자들은 대출을 늘려줄 테니까 이제 사라는 얘기까지 합니다.
예. 음, 음,
그래서 뭔가 기조가 바뀌어져 버렸는데 불안하죠. 어?
음,
희망 고문? 믿고 기다렸는데 어, 이제 와서 알아서 하라고?
음, 음,
대출? 내가 받는 거잖아.
음, 음,
정부는 그냥 한도 늘려주는 것밖에 없잖아요. 어? 어떻게 하라는 거지? 불안한데? 아, 정부가 못 잡는구나.
음, 음,
굉장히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상태에서 집값이 또 오릅니다.
음,
올 봄에는 그나마 상승폭이 조금 둔화됐었는데 이제 한 오월 지나가게 되면서 이제 서울 보궐선거 지나면서 또 재건축 재개발 시장이 자극을 받고 심리적인 밸런스가 붕괴가 되면서 최근에 또 올라요.
네네. 음, 맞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신고가 행진이 이어지고 제가 제일 걱정되는 부분은 사실 저는 강남 집값 오르는 거 별로 걱정하지 않아요.
음,
왜? 우리 동네 아니잖아요.
<laughs> 음, 음, 음,
사실 일부 잘 사는 사람이지 우리가 모두가 강남에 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뭐 삼십억, 사십억 하는 집에. 서울은 이미 제가 볼 때는 계급이 형성이 됐어요. 도저히 접근할 수 없는, 뭐 중위 가격이 십일억 원이니까요.
음, 음, 그쵸. 예.
우리가 사고 싶은 아파트는 뭐 정부는 뭐 몇 프로죠? 뭐 십팔 퍼센트 올랐다라고 하는데 그런 아파트 있으면 저한테 제발 좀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살 수가 없으니까 어디로 눈을 돌리냐면 인천, 양주, 오산, 뭐 그런 외곽 지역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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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요즘 인천이, 예. 음,
인천이 얼마나 많이 올랐냐면은요. 제 아는 후배가 인천에 작년에 아파트를 하나 샀어요.
네.
이억 오천만 원 정도에.
음,
그렇게 부자 동네는 아니에요. 뭐 송도라든지 청라 이런 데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부평의 이제 소형 아파트인데 이억 오천에 샀는데 지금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음, 음, 네. 아, 일 년 만에, 예.
일 년 만에. 예, 십 년 동안 오천만 원 올랐는 아파트인데 이억에서 이억 오천, 십 년 동안 오천 원 오른 아파트가 일 년 만에 이억이 올랐다는 얘기는 이게 어마어마한 상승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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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서민들은 여기에 또 좌절하는 거죠.
음,
아, 우리 동네마저 오르는구나.
음, 음.
내가 집을 샀어야 되는데 지금 이런 양상인데.
요즘에 안 오르는 곳이 그냥 오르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 희망이라도 있어야죠. 아, 기다리면 잡히겠다는 희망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저금리 유동성에 뭐 금리를 올린다라고 하지만 뭐 당장 몇 프로 올리는 거 아니잖아요.
음, 음,
그렇게 바라본다면 일단 당장 올 하반기는 희망을 찾기가 어려워서 제가 볼 때는 안정.
음.
물론 안정도 제가 볼 때는 시각 차이가 있어요.
음.
정부가 바라보는 안정은 상승률이 둔화되는 거.
음.
그래서 올 봄이었나요? 전세 시장이 안정됐다라고 하는데 저는 거기 동의할 수가 없어요. 왜?
음.
작년에 예를 들어서 일억 오르고 올해 오천만 원 오르면 상승폭은 둔화됐잖아요.
네. 음. 네, 그쵸. 근데 일억 오천이 오른 거니까.
일억 오천. 우리 국민들은 일억 오천이 오른 거고 정부는 일억에서 오천만 원으로 둔화됐다, 안정이라고 표현하는데 그거 안정이 아니고요.
<laughs> 음. 음.
우리 국민들이 말하는 안정은 집값이 떨어져야 되고요.
그쵸. 예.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한 칠 년 정도 올랐잖아요.
음.
떨어져야 되고 내가 사고 싶은 집을 쉽게 살 수 있어야 되고 내가 내 작은 범위 내에서 전세도 마찬가지죠.
음. 음.
전세 가격도 좀 떨어져야 되고요.
음.
내가 이사 가고 싶은 곳에 쉽게 갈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아서 올 하반기는 집값이 안정된다라는 이야기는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뭐 이제 언제까지 그럼 오를 것이냐. 그래서 책도 이제 제목이 저도 궁금합니다.
네.
대한민국 부동산은 언제까지 오를 것인가 이런 제목을 뽑으셨는데,
참 이게 저도 이게 정확히 알면 좋겠는데 책 제목이 좀 자극적이죠.
음.
어, 굉장히 궁금증을 유발하는데 출판사의 전략이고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언젠가는 안정이 됩니다.
음.
안정이 되고 집값이 떨어지긴 하는데 이제 그 전제 조건이 있어요. 일단 금리가 올라야 되고요.
음.
유동성이 좀 회수가 돼야 되고 공급 물량이 늘어나야 되는데 올 하반기 말씀하셨잖아요. 조금 전에 하반기에는 힘들고요.
네. 음. 그럴, 음, 음, 요인이 없다.
그럴 리가 없고요. 음, 금리가 올라갑니다.
네. 음.
올, 올해 말, 내년부터는 이제 금리가 올라가는데 한 번에 이렇게 올리지 않아요.
음.
미국이 제로금리고요.
음.
우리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음. 그쵸.
미국 같은 경우에 한번 시동을 걸게 되면 일 년에 일 퍼센트 포인트씩 해서 삼 년에 걸쳐서 올리거든요. 그러면 이천이십사, 오 년 정도 되면 미국이 한 삼 퍼센트 정도까지는 갈 것 같아요.
음. 음. 저 금리가 단계적으로 올라가니까요. 네.
음, 물론 뭐 변수는 있죠.
네.
뭐 코로나 시즌 투가 또 확산이 돼서 문제가 되면 또 다른 양상이 될 수는 있는데 코로나가 이제 백신 맞고 올해 말 내년 정도 종식이 된다라는 전제 하에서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면 미국 금리가 한 삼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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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본다면 우리나라 금리가 지금 영 점 오잖아요.
음.
그러면 한 이 점 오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이 퍼센트 포인트 정도 올라간다면 대출 금리도 이 퍼센트 포인트 정도 올라갈 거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좀 상당한 충격, 유동성이 회수가 되면서 이렇게 대출 부담도 늘어나게 되고 서울 집값 상승 흐름을 잠깐 보면 과거 사례도 칠 년 연속 상승한 적은 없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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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이. 그렇다면 지금이 이천십삼 년도에 십이 년도가 바닥이었고요.
음. 음.
십삼 년도 반등을 해서 한 십오 년부터 본격 상승이라고 본다면 지금 한 육 년, 칠 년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과거 사례를 보면 거의 최장 상승 기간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쵸. 지금 최장이죠.
그래서 뭐 내년
네.
음.
후내년까지 갈 수는 있지만 이천이십오 년을 넘기기에는 역사적으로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바라본다면 저는 한 이천이십오 년 정도면 지금과는 좀 다른 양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뭐 해야 된다면 리스크 관리도 서서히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네. 음. 삼 년, 사 년 이렇게 보시는 분들 계신데 그때쯤 되면 말씀하신 대로 조금 하락장이 시작되지 않을까.
네네. 네.
그게 이제 삼 기 신도시 영향도 있고, 예, 그때 뭐 임대사업자들 또 이제 물량도 좀 나오고 그런 얘기들이 좀 나오는데요.
그때 입주 물량이 이제 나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그런 부분들은 좀 실제로 어떻게 영향을 좀 미칠까요?
어, 이게 분명히 영향을 주죠.
네.
우리가 삼 기 신도시, 지금 당장에 삼 기 신도시는 두 가지 영향이 있어요.
음.
두 가지 영향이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심리적인 효과예요.
네. 음.
그래서 아, 앞으로 물량들이 많이 나오니까 내 집 마련 안 하고 기다렸다가 이제 청약을 하면 되겠구나라는 기대 심리를 가질 수도 있겠죠. 가질 수도 있고 또 반대 경우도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음.
사전 청약이라든지 했는지 안 되면 더 불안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됐든지 간에 긍정의 효과라고 한다면 아, 내 집 마련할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을 가질 수가 있고요.
음.
두 번째 효과는 실질적인 효과죠.
음.
입주 물량이 늘어나는 효과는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이고요. 늦어도 한 이천이십육, 칠 년 정도 되면 구역마다 달라요.
음. 네.
아마 인천 계양하고 부천 대장이 먼저 시작할 것 같고요.
음.
하남, 고양 이런 쪽에 물량들이 나오게 되면 시장이 좀 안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가 과거를 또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 과거는 미래를 보는 거울이기 때문에 과거 사례를 보면요.
네네. 음.
우리가 신도시가 지금 삼 기 하고 있잖아요.
음.
일 기 신도시도 입주 물량이 나올 때 안정이 됐고요.
네.
이 기 신도시도 안정이 됐습니다.
음.
공교롭게도 주택시장이 막 과열될 때, 집값이 막 오를 때 신도시 계획을 발표하잖아요.
네.
집값을 잡기 위해서.
음.
근데 한 오 년 걸리잖아요. 우리가 뭐 인허가도 받아야 되고 토지 보상도 해야 되고 뭐 공사기간 또한 삼 년 걸리고 이렇게 본다면 빨라야 오 년인데 오 년 사이에 주택시장 분위기가 반전이 되는 경우가 지금까지였어요.
그쵸? 예. 보상도 해야 되고, 네. 네.
그래서 삼 기 신도시도 아마 입주 물량이 나오는 이천이십오 년 정도가 되면 좀 그런 과거 사례와 비슷한 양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하나 예를 들어 보면은요.
음. 음.
이 기 신도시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네.
이 기 신도시가 뭐뭐가 있나?
음.
위례 신도시가 있고요. 광교 신도시도 있고요.
음.
동탄 신도시도 있고 김포 한강도 있고 뭐 여러 군데가 많이 있잖아요.
네. 음.
위례 신도시도 미분양이 났었고요.
음.
광교도 미분양이 났었고요.
음.
동탄 이도 미분양이 났는데 심지어는 제가 몇 년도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천십 년대 초반 같아요.
네.
상담을 해줬는데 부부가 위례 신도시에 청약을 했는데 둘 다 당첨이 된 거예요.
네. 어.
요즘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야, <laughs> 요즘 같으면 <laughs> 그쵸.
박수 치잖아요.
아,
대박인데 그때는 시장이 그런 분위기가 아니야.
음.
그러니까 선생님 어떻게 해요?
거, 오히려 걱정을, 예.
우리가 그냥 집어넣었는데 두 개가 당첨됐는데 둘 다 포기해야 되나요?
예. 어.
우리 큰일 났어요. 청약 통장만 날리게 생겼어요.
어. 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담을 한 적이 있거든요.
야, 그런 적도 있구나.
그래서 네, 일단 기다려 보셔라.
네.
지금 시장 분위기가 안 좋지만 한 오 년 지나면 개선될 수 있으니까 버텨보고 도저히 안 되면 하나는 가져가셔라.
음.
하나는 팔더라도 하나 둘 다 포기하면 너무 억울하다라고 했는데 한 몇 년 됐나?
음. 음.
한 이, 삼 년 전에 한번 연락이 오셨어요.
네.
그분이. 안 팔았대요. 두 개 다.
아, 둘, 둘 다.
네, 대박이 나셨죠.
아, 야.
그래서 굉장히 대박이 나서 고맙다고.
음, 음.
그래서 밥이라도 사줄 줄 알았는데 뭐 그게 끝입니다.
<laughs>
고맙다는 연락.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뿌듯했는데 그래요.
아, 음,
그래서 기다리면 기회가 오고요. 또 떨어질 때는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삼기 신도시도 입주 물량이 나올 때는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하게 됩니다.
음, 음. 네네. 어쨌든 부동산 시장이 이제 계속 뭐 오를 수만은 없을 텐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이게 우리가 이제 이거를 좀 뭐 쉽게 파악은 좀 어렵지만 하락장의 뭐 좀 신호, 예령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한다면 어떤 부분들을 좀 생각하면 좋을까요?
네네.
네.
아직까지는 하락장의 신호가 나타나지는 않고 있는데요.
음, 네.
하락장의 신호라고 하면 전제 조건이 있죠. 이게 뭐 절대적인 조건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음,
우리 과거 노무현 정부 시절에 보면 분위기가 지금하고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네.
아, 뭐라 그럴까?
음,
부, 불안감?
네.
지금 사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불안감이 전체적으로 어, 깔려 있고요.
그쵸. 지금 그런 불안감이 크죠. 예. 음,
두 번째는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확신.
음,
최근에 만나본 분들 보면요.
네.
떨어지는 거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음,
어, 기성세대들은 아이엠에프도 경험하고 글로벌 금융위기도 경험했기 때문에 아는데 최근에 젊은 분들 보면 아예 그냥 아파트가 왜 떨어지지?
그쵸. 예. 음,
그런 일은 없다라고 단정을 짓고 있는데 저는 이게 좀 약간 위험한 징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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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하나는 이제 또 다른 좀 뭐라 그럴까 좀 정확한 우리가 과학적이라고 해야 되나 본다면 이제 공급 물량을 봐야 되는데 집값이 이제 뭐라 그럴까 집값이 막 과열이 될 때에는 건설회사들이 공급 물량을 늘리게 되고요.
네.
집값이 떨어지면은 이제 미분양 우려가 되니까 공급 물량을 줄이게 되는데 공급 물량이 좀 늘어나거든요.
음,
서울은 좀 예외적이에요.
네, 네.
서울은 땅이 없기 때문에 공급 물량이 나올 수가 없는 지역이고요.
음, 음, 그쵸.
재건축 재개발 정비사업 아니면 짓고 싶어도 만약에 서울에 빈 땅, 농지 같은 게 있다면 아파트를 엄청나게 지어댈 거잖아요.
예. 음, 음,
서울은 예외적인 지역이고요. 나머지를 본다면 뭐 올해 서울은 공급 물량이 부족하지만 전국적으로 보면 공급 물량이 부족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삼기 신도시 물량, 분양 물량들, 인허가 물량들을 보면 상당히 공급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런 물량들이 타성 기간이라고 하죠.
네. 음,
공사 기간을 지나게 되면 한 삼 년 후에 공급 물량이, 입주 물량이 많이 늘어날 수가 있어서 이런 것도 하나의 팩트 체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집값 상승, 우리 피아이알이라고 하잖아요.
음, 네네.
소득 대비 이제 집값 비율이라고 하는데 피아이알이 십이라고 하면 십 년 동안 내가 열심히 돈을 모아야 집을 하나 살 수 있는 건데 피아이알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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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물론 뭐 이게 발표 기관에 따라서 약간 좀 차이는 있겠지만 케이비 국민은행이라든지 이렇게 그래프를 보면 최근 피아이알이 올라갈수록 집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네. 음,
내 소득이 늘어날 리는 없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분모가 내 소득이고 분자가 집값이기 때문에 집값이 그래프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제 집값이 많이 올랐다는 얘기인데 제가 볼 때는 최근 한 십 년간 가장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어요.
소득은 그대로인데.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과학적인 여러 가지 팩트를 본다면 이제 거의 좀 끝물 가까이, 끝물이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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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몰라요. 우리가 미래는 모르죠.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모르는데 상당한 상승을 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한 사실이고요.
네. 음, 항상, 예.
주변에 보면 최근에 보면 저는 영끌 세대들을 보면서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거든요.
음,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삼십 대들은 그렇잖아요. 원래 주택 구매 연령은 사십에서 한 육십구 세 정도, 오십구 세에서 요즘은 육십구 세까지 좀 늘어났는데, 그렇죠.
음. 음. 요즘에 이십 대도 막 사더라고요.
근데 왜 사냐라고 하면 원래 그분들은요, 돈을 더 모아서 직장 생활도 하고 종잣돈도 만들고 해서 결혼하고 자녀가 생기고 하면 이제 그때 집을 사서 이렇게 대출 받아서 집 사고 이렇게 해야 돼서 어떻게 보면 진짜 한 십 년 후에 아니면 삼기 신도시 물량이 나올 때 그때 사셔야 되는 분들인데 안 될 것 같아요.
예. 음. 음. 네. 음.
지금 보니까 나 지금 안 사면 내 생에는 집을 못 살 것 같아라는 굉장한 불안감을 호소하면서 영끌해서 집을 사는데, 그냥 돈 있는 분들은 괜찮아요.
음. 음. 그쵸. 예. 음.
사서 떨어져도 뭐 몇 년 떨어지다가 또 오르거든요.
음.
장기적으로 우상향, 인플레이션에 따른 화폐 가치 하락만큼 오르기 때문에 괜찮은데, 영끌하신 분들, 영끌이라면 이제 일반적으로 담보대출은 당연히 받고요.
음. 음.
최근에 양상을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담보대출 당연히 받고요.
음.
일단 혼인신고를 안 하고 양쪽에 직장이 괜찮으면 신용대출을 예비 부부가 이렇게 받더라고요.
음. 음.
그럼 일억 일억씩 예를 들어서 받고 담보대출 받고 부모님한테도 빌려서 내 자기 자본은 한 이, 삼억 정도 되는데 십억 원 정도의 집을 사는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계속 올라가주면 뭐 괜찮잖아요.
음.
괜찮은데 만약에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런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해버리게 되면 상당히 컨트롤하기 힘들거든요.
네네. 음.
아, 신용대출까지 받았죠.
음. 그쵸. 예.
부모님한테까지 빌려버리게 됐는데 집값이 떨어지고 대출 이자가 두 배 정도 오르게 되면 소득이 갑자기 늘어나진 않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렇게 되면 상당한 뭐라 그럴까, 삶이 어, 굉장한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어서, 음, 네, 그렇죠.
그쵸. 예. 우울감이 막 <laughs> 찾아올 것 같은데.
이게 집값 오를 때는 아시잖아요. 집값 오를 때는 기분이 어때요?
네. 음.
뭐 제가 극단적인 표현을 쓰면 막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기분?
아.
붕 떠가지고 그렇잖아요.
음.
막, 막 내가 막 빌 게이츠가 된 것 같고 뭐 머스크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막 드는데, 집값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냥 기분 나쁜 정도가 아니라 내 삶의 뿌리 자체가 흔들리거든요.
아. 음. <laughs> 음.
그래서 저는 영끌 세대들을 보면 조금 마음이 무거워요.
네네. 음.
그래서 아, 제발 이렇게 떨어지는 현상은 좀 막아야겠다는 생각은 드는데 제가 막을 수 있는 힘은 없기 때문에 좀 리스크 관리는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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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